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12월달 소띠 여러분들의 금전과 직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금전을 먼저 뽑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을 뽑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여러분들 귀를 한번 팍팍 넣어봅시다. 자, 네, 좋아요. 자, 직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직장의 운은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인정을 받으면서 가는 사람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취업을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면 취업의 합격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소띠 여러분들은 12월달 직장 내에서는 매우 해피엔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정받으면서 즐겁게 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금전은 어떨까요? 아, 네. 금전은 좀 더 잘 금전을 돈을 늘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이지만은 순간순간 돈이 훅훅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기치 않는 돈이 좀 나갈 수 있으니까는 소띠 여러분들은 금전 관리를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먹고 마시는데 이런 대로 또 돈이 많이 나갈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을 유의해서 계획성 있게 나가시기 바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은 12월달 금전을 좀 주의하시고 또 내가 너무 순간적으로 투자나 이런 건 절대 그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아마 투자 같은 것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소띠 여러분들의 금전과 직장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